당신의 성공 투자를 위한 주챔 전문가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 인터넷 검색창에 www.sctv.co.kr을 입력하시면 주식챔피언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는데요. 주식챔피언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주식 아카데미 무료 공개 방송, 실시간 무료 종목 상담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투자 파트너 주식챔피언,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아이큐어요.
아, 이 큐어요?
아이큐어.
네. 매수가는요?
44,700원 30%요.
네. 직접 사신 거예요?
네.
언제 사셨어요?
아, 이게 제가 저 최고점, 고점 오를 때, 그때 이제 아침에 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고점을 올라서 그랬는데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물타기를 하면서 44,700원까지는 갔거든요.
<laughs> 단가를 계속 내쳤구나, 그죠?
네.
그거 다음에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근데
굳이 그거 높게 사지 말고 기다렸다가 낮게 사면 어떨까요?
아, 지금 금액에서, 지금 그래서 제가 이걸 팔아야 되나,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
네. 네. 제가 예, 매도하면 안 돼요. 위에 열려 있어요. 한 번 있어요. 한 번 튀어 올라요, 이 종목은.
아, 그래요? 네. 어느 정도까지 오를까요?
55,000원까지는 볼 수 있어요.
네?
55,000원.
55,000원이요?
네. 왜요? 왜 놀라세요?
아니요. 저는 이거를 좀 중장기로 보고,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이렇게 회사를 보고 괜찮아서 선택은 했는데, 그 방송에서 어떤 분이 이게 제2의 메디톡스가 될 거라고 해서 저는 좀 장기적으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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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는, 예, 정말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죠. 그다음에 그런 게 있으면 내가 다 살 거예요, 아마. 맞지 않아요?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이렇게 이게 제2의 뭐 메디톡스다 뭐다 이렇게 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자기만의 분석이 있을 거예요, 사실은. 근데 저는 절대 믿지 않아요.
네.
왜 그러냐면 저는 내 자신을 믿지 다른 사람을 믿지 않아요. 내 눈으로 보지 않는 사람, 눈으로 보지 않으면 난 절대 믿지 않아요.
네.
주식을 오래 해보고 실전이 오래 있다 보니까요.
네. 네.
절대 사람 말을 잘 믿질 않아요. 내 눈으로 보지 않는 이상은 믿지 않고, 그냥 아무리 좋은 종목을 사라 그래도 전 사질 않아요.
네.
내 기준에 들어오지 않으면 절대 사지 않고요.
아, 네.
내 기준에 들어오지 않으면 절대 팔지도 않아요.
네.
이게 나만의 기준을 잡는 게 좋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리 시청자님이 전화 줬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왜 샀는지 왜 팔았는지 지금 위치가 높은지 나쁜지를 딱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네, 네.
그걸 모르면 안 돼요. 왜 그러면 주식 앞으로 계속 하실 거거든요. 그죠?
네, 네.
맞잖아요. 이제 뭐 10년이 되든 20년이 되든 주식 계속 하실 거예요. 한 번 들어오면 주식시장을 떠나는 경우가 거의 없으세요.
네.
그러면 이번 기회에 이거를 잘 생각해 보는 거죠.
네. 네.
음.
시장이 이 자리는 한번 튀어 올라오는 자리인데 단 신규주들 있잖아요.
네.
신규주들은 그 거의 웬만하면 잘 안 하는 게 나아요.
아, 저도 그래서 지금 후회하기도 하고.
예, 왜 그럴까요?
<laughs>
가격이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가격 기간이 툴이 짧아요.
네.
이해됐죠?
네네네.
정말 10년짜리 가격을 분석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몇 달 안 된 그 종목의 분석을 하는 게 그 확률이 어떤 게 정확히 맞을까요? 오래된 게 확률이 높겠죠. 그죠? 왜 그러냐면 얘는 기간이 짧다 보니까 분석하는 툴이 짧아요.
네네. 음.
그래서 원래 신규주들은 잘 안 해요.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신규주 절대 안 해요.
저도, 네, 저도 요번에 좀 실수한 것 같아요.
시장, 예, 예.
제가 원래 신규주 잘 안 하는데.
그럼 다음에 안 하면 돼요.
네. <laughs>
왜 그러냐면 그것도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거죠.
네.
아, 다음에는 신규주 하지 말아야겠다. 근데 이 자리는 살아있어요.
네.
한 번 55,000까지 올라올 거예요. 그때 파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왜 올라온다고 얘기할까요? 너는 김현구 멘토는 뭘 보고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쵸. <laughs> 네.
이게 매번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뭐 기술적 분석하고 기본적 분석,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추구하는 건 뭐냐면 기술적 분석이에요. 매매.
네.
매매 예고 아까 얘기했던 실적은 좀 뒤로 봐요, 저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시세를 내기 위해서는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는 수익을 내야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매매의 접근으로 가야 돼요. 근데 이 기본적 분석, 펀더멘탈 매매하시는 분들 포트폴리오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그 포트폴리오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네. 음.
그 시간을 이기면 투자를 하는 게 맞고, 아, 나는 시간보다는 좀 빨리빨리 이렇게 부를 축적할 거야. 그럼 매매를 해야 돼, 매매. 근데 저는 매매 쪽으로 가 있는 사람이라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단기적인 매매를 보는 사람이라요.
네. 네네.
제가 얘기하는 거는 매매적인 툴에서 봤을 때 이 점은 다시 올라가요.
네.
왜? 거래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건 거래고 이거를 움직이는 재료예요, 재료. 그 다음에 타이밍.
네.
지금 자리는 좋으니까 한번 시장 반등 들어오면 쭉 올라올 거예요.
음.
그때 파시면 돼요.
네네.
그 다음에 판 자리는 꼭 그 노트에다가 적어보세요, 한번.
알겠습니다. 네네.
내가 아이큐어를 이 자리에 샀는데 며칠 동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 그러니까 나는 여기 체크할 거야.
네.
이렇게 딱 체크하면 나중에 되면 책이 돼요, 책.
네. 예. <laughs> 아, 근데 이 종목이 보면 아침에 그 금액이랑 오후장의 금액이랑 그다음에 종가의 금액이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한번 써보세요. 제가 그거 살게요. 네. 네. 변동성이 크니까.
네, 그래서 막 겁도 나고, 아우, 이거 정말 <laughs> 겁나겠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내가 알면 겁 안 나요.
네.
내가 모르면 겁나고 내가 알면 겁 안 나. 그러니까 내가 알아야 돼요. 아셨죠?
네네.
네, 꼭 수익 날 수 있으니까 55,000원까지 홀딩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또 전화 연결됐죠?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동국 S&C요.
매수가는요?
4,230원에 10%요.
이거 언제 사셨어요?
이거 시간 작년에 산, 작년에 아니고 5월 한 1월 달 넘어선가? 언젠가. 근데 조금씩 사면서 모아놓은 건데 이렇게 내려갔네요.
근데 좀 밀려가지고 좀 속상했을 거다. 그죠?
아니, 그 비중을 내가 많이 늘린 건 아니고요.
예.
저번에 샀는데, 막판에 샀는데 갑자기 푹 내려가더라고요.
<laughs> 그 훅 왜 내려갔을까요?
이게. 그건 모르겠어요. 기관이 갑자기 매도를 해가지고 막 3,500원대 매도를 하거나 3,700원에 내가 조금 샀거든요.
네.
좀 모아놓는다고.
예, 우리가 이걸 딱 보기에 이게 우리가 볼 때 주가가 확 빠졌잖아요.
예.
그러면 왜 빠졌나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요. 그죠?
근데 그때 갑자기 왜 10분 전인 게 20분 전에 그냥 갑자기 매도를 쳐서 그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장 마감 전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종목을 보기 전에 시장을 먼저 봐야 돼. 시장, 그죠? 제가 한번 시장을 한번 보여줄게요.
예.
우리가 이 바닥은 4,000원대예요. 근데 이게 코스닥 지수잖아요. 지금 여기가 코스닥 지수야.
예.
그죠? 그럼 이 날짜부터 주식이 이렇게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죠? 이렇게 쫙.
예.
그러면 날짜를 보면 뭐 10월 1일 정도고 그 다음에 또 이걸 분석하는 거예요. 우리가 산 동국 S&C를 분석하는 거야. 10월 달부터 급락 나왔잖아요.
예.
얘도. 그죠? 이렇게?
예.
아, 그럼 이렇게 생각, 아, 이거 시장이 좀 빠져가지고 빠졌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예.
이게 문제가 없어요. 얘는 4,000원이 저점 맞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 기술적 반등, 예.
그럼 이거 추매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건 10%밖에 안 돼서 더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뭐요? 사면 안 돼요.
그래요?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왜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한 지 오래되셨어요?
아니, 오래되진 않은데, 이제 제가 이제 뭐, 이게를 처음부터 이게 많이 사서 모아놓은 게 아니라서요, 이게.
예, 예. 예. 이거는 올라갈 때 사야 돼요. 이건 지금 사면 안 돼요.
그래요?
얘네는 지금 사면 안 돼. 물량 늘리지 마세요. 그냥. 잘 빠져나오는 게 좋고요.
예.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더 나아요.
예.
아셨죠? 왜 그러면 이거 더 4,000원, 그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까지 올라와요.
그럼 얼마까지 올라올까요? 올라오면?
기술적으로도 올라와요. 그러니까 반등이 들어올 때 기술적 반등이 뭐냐라고 하면 10월 1일부터 빠졌을 때까지 자리가 올라와요.
그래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버릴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간을 더 주고 내가 올라오는 가격에 잘 파는 게 나아요. 여기서 더 샀는데 더 떨어지면 어떡해요? 심리적으로 더 불안해질 거잖아요. 만약에 더 빠지면 어떻게 해요? 이거. 그죠? 그러면 저 밑에서 막 물량 실었는데 손절하게 돼요. 그럼 손실의 눈덩이가 커져요. 이해됐죠?
이거를 처음부터 산게 아니라 막 50주, 100주 이렇게 사가서 모아놓은 거라서 이게.
예. 그러니까 이거 잘 늘리지 말고 4,500원대 되면 파는 게 더 나아요.
예.
아셨죠? 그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그때까지 홀딩.
예.
아셨죠?
4,500원에 올라갈 수는 있나요, 이게?
올라갈 수 있겠지. 주식이니까. <laughs> 그죠?
근데, 주식을 요즘에 너무 폭락해가지고 이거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더 투매를 해야 되는지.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객관적으로 생각해보자. 좀 내가 완전 심플하게 이해시켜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님. 내가 돈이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내가 이 시장에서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야. 생각했을 때 주가가 떨어졌을 때가 좋을까요? 올라갔을 때가 좋을까요?
올라갔을 때가 좋죠, 사실.
떨어졌을 때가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떨어지면 이건 자꾸 저기 뭐예요, 수량이 늘어나고 뭐 비중이 늘어나고.
지금 어머니가 현금이 되게 많다라고 하면 이 종목 저 종목 막 사고 싶지 않아요?
아, 그렇게 막 사고 싶지는 않아요.
예, 그래.
저는 지금 이 종목 말고 또 다른 종목도 많은데 비중이 10%가 안 넘어가요.
<laughs> 예. 그러니까 어머니가 좀 공부를, 그러니까 어머니가 주식을 경험을 오래 안 하셔서 그런 것 같으니까 제가 볼 땐 4,500원 되면 파세요, 어머니. 아셨죠?
예, 고맙습니다.
제 의견 드릴게요. 네, 그때까지 들고 계세요.
수고하세요. 예, 예, 예.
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